네. 아, 제 기, 제, 제 개인, 개인 기준. 어?
뭐야, 바로 앞에.
가능.
막는 중, 막는 중.
가자. 나와.
와, 씨, 적팀. 적팀에 비해 우리가 너무 좋은데?
응, 김야링.
나이스.
우리는 또 가능했네? 아, 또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밀렸어.
아, 밀린다, 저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혼자 개 던져야 되는데.
아, 어디서 저 앞에 졸라 쏘아대네.
아, 안 보이는데, 근데? 이 초반에 못 막아서 이거 다 먹힘. 이거 절대 못 감. 나이스. 총알 진짜 구란 지금 백 발은 넘게 막았다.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니네가 꼼짝하겠어?
이네.
알피지, 알피지. 수류탄. 아. 이 삼 분 동안 막자, 그냥. 삼 분 동안 그냥 개뻑이자.
아, 잠깐만, 내가 다 잡고 있어, 다 잡고 있어. 뭐, 먹고 있는 거 다 잡고 있어.
먹어보실?
어, 막았어.
뭐야, 이 새끼. 아, 먹힌다, 잠깐만.
어, 어, 먹힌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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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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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사십구 초 꺼져. 컷. 연장.
밀리겠다.
아, 잠만. 아. 지지. 님들, 지지칠 준비하셈.
아, 정답, 반 이상 깎았다, 내가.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겼다. 아, 존나 많아. 뭐 있어, 막고 있어.
야, 앞에, 앞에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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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사람이 앞에 팀이야, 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한중. 아, 씨발.
와.
터졌어. 아, 저 뭐야. 저 수상자냐?
와, 정밀공수.
아, 여기 애들 십칠 써가면, 진짜 그렇게 막아도 여기 이기는데, 우리가.
임무 수행 완료. 아주 잘했다.
계속 이던데?
아, 그래?
이거 이렇게? 붙어있어. 짱년들이 공격을 하고 있어. 야, 저, 창문에 지금 잡았어.
건물 안에 하나. 나이스. 와, 처형하신다, 처형하신다.
어, 뭐야, 아스날 열발 쏘네? 졸라 세구나.
간다. 다 뒤졌어. 레전드.
이제 엠포 레벨 올려야 되나?
이번 라운드는 우리가 접수했다. 다음 라운드는 집중하라.
응? 응. 아, 아, 나 처형. 나이스.
아니, 몇 대 박았는데 안 죽어. 아, 씨발, 미쳤네, 진짜. 어,
주의하라. 현장에 건심을 배치했다.
나이스.
어, 못 먹어, 병신아.
아, 저 병신인가, 진짜? 왜 저렇게 살지?
적순항 미사일 접근 중.
야, 스나.
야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왜요?
니네 그 꼼짝하겠어? 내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이놈들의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미친년인가? 중성인데?
와.
졸라, 까우, 까우 이지라는데? 짜요인가?
짜요 아니야? 중국어? 짜요? 음, 밤? 짜요? 나이스.
아군이 적의 확보했다. 공격!
겐지야?
적이 도착한다.
변신 있어? 아. 아직도 날라다니는 중? 이겼다. 시작이 하나 더 빨아.
글쎄. 뭐야, 나 왜 삼 등이냐?
철수한다.
와. 와.
아니, 나 핑 아까부터 이상하다니까. 나 백칠십이야.
<laughs>